마케팅에서 그 과장이라는 게 어느 정도까지 허용이 되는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그거에 대한 기준이 있다면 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Assimilation and Contrast의 연구에 따르면은 사람들이 늘상 하는 메시지의 분류가 9가지로 분류되어진다는 거예요. 9가지. 제가 9가지는 지금 질문하셔서 다는 기억은 못하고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가장 낮은 단계는 팩트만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커피는 콜롬비아산입니다. 이런 것처럼 팩트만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극단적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과장을 엄청 심하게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커피를 마시면 다른 커피는 못 마십니다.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아주 극단적인 거예요. 그럼 중간 정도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 커피는 콜롬비아산 커피라서 풍미는 데이터에 근거해서 뭐 기타 커피에 비해서 평균 8.5% 더 풍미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팩트만 얘기하는 경우, 팩트에 상관없이 극악스럽게 아주 완전 과장되게 얘기하는 경우, 두 번째는 팩트에 기반해서 약간의 가치를 얘기하는 경우, 세 가지가 있겠죠. 그러면 중간 정도가 또 있겠죠. 예? 팩트에 하지만 조금 강력하게 얘기하는 경우, 팩트에 부실하고 그냥 사실만 얘기하는 거, 이게 한 얘기가 나눠지는 거예요. 그 얘기 나눠지는 전체 가닥의 수가 9가지로 나뉜다라는 겁니다. 아주 사실적인 데에서부터 아주 극악스러운 메시지까지. 하여튼 팩트로부터 극악한 메시지까지 나뉘는 건데, 사실에 근거해서 약간의 장점을 얘기하는 것이 제일 좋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야지 assimilation, 그 사람이 하는 얘기를 진짜 그런가? 궁금한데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데 여기까지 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조금 더 심해지잖아요. 절대. 우리 것을 쓰시면 딴 곳으로는 절대. 뭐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쓰면 오히려 부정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메시지를 만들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점점 극악스러운 상황으로 옮겨가게 되죠. 뭐 극악스럽다라는 말이 좀 그렇긴 합니다만, 극단적인 과장 모드를 쓰게 되죠. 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독보적이다, 뭐 독점적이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반드시 성공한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메시지는 이런 부사를 쓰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형용사, 부사가 들어간 말은 다 오바스러운 상황으로 가기 마련이에요. 매우 탁월한, 긍정적인, 훌륭한, 풍미가 넘치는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부사, 형용사 이런 얘기로 들어가는 것은 그 메시지 자체에서 힘이 떨어져요. 제일 좋은 것은 의미 단위의 메시지만 쓰는 게 좋은 겁니다. 의미 단위. 의미 단위라는 거는 뭐냐면 두 가지예요. 명사와 동사입니다. 명사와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이 제일 깔끔하고 힘이 있어요. 나는 너를 사랑해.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예? 여기 이제 부사를 붙여보겠습니다. 나는 너를 엄청 사랑해. 그렇게 하는 순간 엄청 안 사랑할 것 같아요. 나는 밤만 되면 매일같이 시간만 나면 언제나 너를 사랑해. 이렇게 되면 메시지가 과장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거짓말일 확률이 크다고 읽는 사람들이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지를 만들 때 기본은 의미 단위로 구성하는 게 좋다. 의미 단위는 명사와 동사로 이루어지는 거고, 그 문장 형식으로 치면 3형식 이내로 끝나야 되는 겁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끝나야지 돼요. 여기에 형용사 들어가고 부사 들어가면 그때부터 꾸미는 작업이 되는 거죠. 꾸밈, 꾸밈. 형용사, 부사가 원래 꾸미는 거잖아요. 꾸미는 게 들어갔다라는 것 자체가 벌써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꾸밈스럽게 보이는 거죠. 예? 대한민국의 브랜드 중에서 가장 강력한 브랜드가 삼성이잖아요. 뭐 전 세계로 쳐도 뭐 브랜드 자산 가치 전 세계 뭐 10등, 뭐 8등 이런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삼성의 메시지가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가장 강력한 영향을 준 메시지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세계 1등 삼성 이런 거예요. 초일류 삼성 이런 거죠. 여기에 꾸민 말이 없잖아요. 그죠? 꾸민 말이 뭐가 있을까? 엄청스럽게 세계 1등 이런 거 안 된다고. 매우 매우 초일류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안 된다라기보다는 이런 꾸민 말이 들어가면은 말 그대로 꾸밈이 되기 때문에 덜 좋다. 다시 돌아와서 메시지를 구성하는 것은 사실만 얘기하는 경우, 사실과 관계없이 꾸민 말을 많이 넣어서 극단적인 표현을 하는 경우, 중간에 있는 거 사실에 근거하되 장점을 일정 수준 돋보이게 하는 방법. 이 세 가지 크게 있잖아요. 가운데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얘기하고 이 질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경우가 되면 꾸민 말이 많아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어떤 경우가 되면은 이런 뭐 형용사, 부사, 꾸민 말이 많아지는가? 사실을 갖고 있지 않을 때 꾸민 말이 많아지는 겁니다.
항상 비즈니스를 준비하실 때는 사실을 챙기는 연습을 하셔야지 돼요. 사실. 네? 이게 그 브랜드의 광고 홍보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팩트. 사실은 무엇인가? 입니다. 한 번 먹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맛, 이런 거라기보다는, 응? 원산지, 등급, 평가, 뭐 예를 들어서 월드 리포트 이런 거 있죠? 이런 사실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비즈니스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자꾸 말을 꾸미는 데 시간을 쓰지 마시고 팩트, 사실을 찾는 데 노력을 기울이셔야지 돼요. 그러면은 true story라는 개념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True story, 진짜 이야기로 떨어져야지 돼요. 제가 조금 전에 우리 동영상 보여드렸죠? 근데 그 동영상에다 이제 아무런 자막도 안 들어가고 아무것도 없었지만 제가 시작할 때 이렇게 자막을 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은 진짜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하고 아까 보셨던 동영상을 봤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겠어요? 꾸민 말이 하나도 없잖아요. 제가 원고 써드린 게 아니거든요. 제 수업을 들으신 사장님들이 자기 입장에서 원하시는 분 하라고 그랬지 제가 일부러 하라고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하고 싶은 분 하시라고. 진짜 얘기를 한 거잖아요. 이런 얘기는 꾸밈이라는 게 들어갈 여지가 없죠. 그러면 사실만 남게 되죠. 사실보다 강력한 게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마케팅을 잘 하시려면 진짜 이야기를 찾아내셔야 돼요. 그럼 진짜 이야기는 어디서 나올까요? 소스는 5가지예요. 첫 번째, 그 브랜드를 만든 사람의 이야기. 예? 두 번째, 그 브랜드의 이야기. 세 번째, 그 브랜드 안에 있는 직원들의 이야기. 네 번째, 그 직원들이 대하는 고객들의 이야기. 다섯 번째, 고객과 직원의 이야기. 이게 5가지가 브랜드 스토리의 5가지 원천이에요. 외우세요. 제 수업에서, 브랜드 수업에서 다루는 브랜드 스토리의 5가지 원천이에요. 1번, 창업자. 2번, 브랜드의 기원. 3번, 내부 고객. 4번, 외부 고객. 5번, 그들의 상호작용. 5가지예요. 모든 기가 막힌 브랜드에 대한 기가 막힌 이야기들은 이 5가지에서 나옵니다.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창업자 이야기입니다. 창업자 이야기가 제일 중요해요. 왜 그러냐? 브랜드가 중요할 것 같지만 사람들은 브랜드보다 사람의 이야기를 훨씬 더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 얘기를 하는 거고 빌 게이츠 얘기를 하는 거고 마윈 얘기를 하는 거고 배달의 민족의 김봉진 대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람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창업자 이야기가 1번이에요. 2번은 브랜드 이야기죠. 네? 어떻게 하다가 저 브랜드가 나오게 됐나? 저 브랜드는 무슨 가치를 실현하려고 하나? 저 브랜드는 고객한테 무슨 일을 했나? 세 번째는 뭐예요? 내부 고객 이야기입니다. 내부 고객. 그 내부 고객이 누구야? 직원들이죠. 그 안에 있는 직원들이 이 브랜드를 어떻게 사랑하나? 그 안에 있는 직원들이 이 브랜드 철학을 실현하기 위해서 무슨 일을 하고 있나? 네 번째, 고객이에요. 그거를 바라보고 있는 고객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 다섯 번째, 그들의 상호작용은 뭔가? 이게 다섯 가지의 true story의 원천입니다. 창업자, 브랜드, 내부 고객, 외부 고객, 그들의 상호작용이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만들려고 하시면 소용이 없어요. 만들려고 하면 다 이야기가 붕 떠 소용이 없고, 모자이크와도 같은 진짜 이야기를 발견하라는 거예요. 발견. 그러니까 사장님이 그 커피 브랜드를 만들었던 사장님의 이야기들을 정리해야지 돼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 말고 그 브랜드로 만든 그 브랜드의 이야기를 정리해야 되는 거고, 내부 고객, 외부 고객, 그들의 상호작용을 다 정리해놔야지 돼요. 이거를 발견하는 게 1번입니다. 그러면 뭐가 필요 없어요? 꾸민 말이 필요 없어지는 겁니다. 꾸민 말이. 예? 꾸민 말은 들어가는 순간 헛방입니다. 사실을 발견하셔라. 브랜드에서. 그러면 꾸민 말이 필요 없다. 입니다. 뭐 대략 이 정도 말씀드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답변 됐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럼 박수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질문해 주시죠. 다음 분.
의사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뭔가? 사업장이 숨을 쉬지 않습니다. 뭐라고? 선생님, 적자가 멈추지 않습니다. 매출 경색이야. 매출이 막혀 돈이 돌지 않아. 적자가 쌓이면 죽을 수도 있어. 그럴 수가! 그럼 전 어떻게 해야 살아날 수 있죠? 중간계캠퍼스. 중간계캠퍼스. 중간계캠퍼스.